나비가 짝짓기를 시작한 지 벌써 서너 시간은 좋게 지난 것 같은데요. 꼼짝 안 하던 나비가 조금씩 움직임을 보입니다. 왼쪽 나비가 한쪽으로 방향을 틀며 움직입니다. 오른쪽 나비는 자신의 의지와는 무관하게 떠밀려 움직이는 모습인데요. 근데 둘 중 어느 것이 수컷일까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아무래도 색깔이나 점박이 무늬가 더 굵고 뚜렷한 쪽이 수컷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근데 갑자기 작은 벌 같은 게 다가와서 나비의 짝짓기를 셈이라도 내는 듯 성가시게 구는군요. 수컷으로 추정되는 나비가 힘을 써서 어거지로 한 바퀴를 돕니다. 그리고는 잠시 조용합니다. 잠시 뒤 이번에는 좀 전과는 반대로 방향을 틀며 돕니다. 그런데 반바퀴를 돌더니 다시 원상복귀하는데요. 멈추지 않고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를 돌아옵니다. 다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반바퀴를 돌다가 원상복귀하는데요. 아싸! 결국 떨어지는군요. 한쪽을 강제로 떨어뜨리기 위한 노력이었네요. 암컷으로 추정되는 녀석은 금세 날아가 버립니다. 근데 여기서 참 신기한 것이 동물의 교미가 자연스럽게 끝나는 게 아니고 한쪽의 완력으로 끝을 낸다는 사실이 정말 이해하기 힘들다는 생각이 듭니다. 수컷은 혼자 남아 잠시 숨을 고르기라도 하는 것 같은데 장시간 동안 힘들었나 보군요. 암컷 나비와 짝짓기를 끝낸 후 3분 36초가 경과되고 갑자기 수컷 나비가 날개를 펼치는데요. 밝은 색의 점박이 무늬가 있는 날개 아래쪽 색깔과는 전혀 상반되는 검은 빛깔의 날개 위쪽이 나타납니다. 그리고 다시 10초 후 수컷 나비도 이제 암컷 나비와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사랑을 나누었던 가을 무이파리 위를 떠나갑니다.